아, 오늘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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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글씨 쓰기 연습하는 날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글씨 연습이 다 끝나서 제가 저번 때 얘기했던 그 팬분들이 좋은 글을 주면 제가 그걸 이렇게 써보겠다고 했는데 그걸 오늘 할 건데, 어, 제가 이렇게 다 쓰진 못하고 음, 몇 개 이렇게 선택해서 네, 그렇게 쓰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쓸 글. 첫 번째 쓸 글은 어, 수웅이랑 같이 가자 하고 이렇게 꽃 모양인데, 꽃 모양은 제가 사실 어려워서 제가 알아서 한번 써볼게요. 수웅이랑 같이 가자. 이 글을 고른 이유는 저랑만 같이 가야 돼서 <laughs> 골랐습니다. 딴 데 가면 안 돼요. 그리고 꽃 모양을 이렇게 해야겠다. 하나, 둘, 셋, 넷. 수웅이랑 같이 가자. 일부러 이렇게 효과 준 거예요. 이게 크게 <laughs> 큰 거부터 <laughs> 점점 작아지게 <laughs> 일부러 한 거니까 너무 당황하지 말아주세요. 그 유명한 말이죠. 이건 노래도 있잖아요. 수고했어 오늘도 라는 말을 쓸게요. 수, 고, 수고했어 오늘도. 이것도 일부러 <laughs> 이렇게 점점 작아지게 쓴 거니까 어, 너는 특별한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오늘의 너로 사랑받기 충분한 존재다, 존재다. 이 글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제 멤버들도 그렇고 모든 사람이 다 꼭 들었으면 좋은 말인 것 같아요. 하, 근데 정신 차리자. 글씨가 좀 <laughs> 길어지니까 이게 희한하게 써지네. 너는 특별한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오늘의 너로 사랑받기 충분한 존재다. 이번에 할 거는 어, 알고 있니 넌 나의 넘버원이라는 글입니다. 거의 지금 라디오 같죠? 보이는 라디오입니다, 여러분. 오늘 보, 보이는 라디오 컨셉. 어, 알고 있니 넌 나의 넘버원. 역시 넘버 투보다 넘버원입니다. 알고 있니 넌 나의 넘버원. <laughs> 글씨 왜 이럽니까? 아이고. 아, 그 다음 쓸 거는 나를 좋아해주는 네가 고마워. 앞으로 함께할 오랜 시간도 잘 부탁해. 이거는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이에요. 근데 딱 이렇게 글이 있어가지고 좋은 말입니다. 나를 좋아해주는 네가 고마워. 다 저 좋아하잖아요, 그쵸? 자, 아, 글씨 왜 이래? 아, 이게, 이게 칸이 없어서 이래. 여러분 이거 이해해주세요. 저 칸에 맞춰져 있는 사람입니다. <laughs> 근데 사실 제 글씨가 한 글자 한 글자 보면 이뻐요. <laughs> 이렇게 같이 모여서 <laughs> 이게 한 글자 한 글자 보면 진짜 이쁘거든요. 근데 같이 모아두면 이게 칸이 없어서 이렇게 그냥 모든 분 다 이러잖아요. 저만 그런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마지막, 제 일부러 원래 처음에는 한, 한 두세, 한두 개? 아, 한두 개는 아니야. 두세 개 정도, 어, 할까 하다가 사실 너무 다 쓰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정말 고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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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가지고 겨우겨우 해서 결국에 두세 개가 여섯 개까지 늘어난 겁니다. 정말 다 쓰고 싶은데 너무 다 좋은 말을 해서. 그 마지막은, 어, 길어요. 세상의 속도가 벅차 울고 싶은 날에 조금 늦어도 괜찮아. 우리는 급히하지 않고 천천히 노력하면 꼭 성공할 날이 올 것이다. 너가 힘들 때 있으면 되게 안아주고 싶고 내가 힘들 때도 네가 날 안아줄 수 있, 있다면 좋겠어. 그럼 우리 꼭 좋은 날에 만나서 서로 안아주자라는 말입니다. 이거는 음, 뭔가 저뿐만 아니고 저희 멤버들한테도 그렇고 그냥 되게 저한테 잘 어울리는 말인 것 같아요. 딱 뭔가 지금 현재 저의 상황 <laughs> 같은 느낌이라서 어, 예, 되게 울컥하는 말입니다. 아, 탈락. 이게 글씨 쓰기의 고통인가? 약간 창작의 고통이랑 비슷하죠. 이쁘게 써야 돼. 세상에. 아, 탈락! 여러분 죄송합니다. <laughs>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글씨가 길어가지고 조절을 아주 잘해야 돼요. 복사 붙여넣기 한 것처럼. 긴장하지 마! 할 수 있어. 이게 되게 이 말이 그냥 안아주고 싶다가 아니고 되게 안아주고 싶대요. 하트. 와, 진짜 긴 글이었다. 이렇게 썼습니다. 근데 이거는 정말 정말 저한테 진짜 딱 뭔가 제가 정말 지금 들어, 들으면, 아, 지금 이렇게 글을 보고 그래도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가장 저에게 위로가 되는 말 같아요. 세상의 속도가 벅차 울고 싶은 날에 조금 늦어도 괜찮아. 우리는 급히하지 않고 천천히 노력하면 꼭 성공할 날이 올 것이다. 너가 힘들 때 있으면 되게 안아주고 싶고 내가 힘들 때도 네가 날 안아줄 수 있다면 좋겠어. 그럼 우리 꼭 좋은 날에 만나서 서로 안아주자. 제가 이렇게, 어, 선택했던 글들을 이렇게 다 썼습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글씨가 좀 그래도 이쁘게 쓰려고 최대한 노력했는데 뭔가 마지막이라서 더 열심히 썼, 썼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쁘지 않아도 저희 그리고 팬매니저가 아주 이쁘게 잘 올려줄 거라서 <laughs> 여러분들이 보고, 어, 저와 같은 마음으로 이 글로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힘이 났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여기 너무 좋은 말들을 많이 써주셔서 제가 다 쓰진 못했지만 다 읽었고, 그리고, 어, 이렇게 정말 음, 모든 그 다 좋은 글들을 많이 배웠으니까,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제는 이제, 어, 글씨 쓰기는 끝났지만, 음, 앞으로 이 글씨를 잘 유지하면서, 어, 나중에 팬사인회 할 때나, 어? 팬분들한테 혹시라도 뭐 글씨가, 글씨를 써줄 수 있는 무언가가 있으면 그때 제 글씨가 이상하다면 혼내주세요. <laughs> 앞으로도 이제 글씨도 열심히 쓰고, 어, 그리고 항상 그렇게 노력하는 수웅이가 되겠습니다. 어, 다음에는 이제 더 재밌는 컨텐츠가 뭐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희 회사분이랑 열심히 찾아서, 어, 저한테도 이렇게 또 도움이 되고 우리 팬분들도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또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 글씨 쓰기 끝!